나는 고민이 생기면 부모님께 먼저 말한다. O, X. 말을 하면 O, 말하지 않는다. X.
Black is brown, brown is yellow, yellow is white, white is white. 많은 곳을 더 들어보고 왔지만 다음 곳은 가봐야만 할 것 같아. Shawty I'm fly, 마음이 붕 뜨고
부모의 입장에서 O가 많았으면 하지만 O가 굉장히 적을 것 같은 느낌이 좀 들고 있는데.
아, 저도 학생 때까지는 부모님한테 얘기했던 것 같은데 사회생활을 하고서는 안 했던 것 같고 지금 어떤지 너무 궁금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학생 여러분이 집계가 끝났다고 하는데 결과 보여주세요.
네. 아,
5, 60표 아니다.
와.
180표가 나왔네요.
야, 거의 3배인데.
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한 것보다 O가 많이 나왔어요.
채팅창을 한번 볼까요? 그쵸.
네.
엄마 사랑해?
<laughs>
이제 와서
<laughs> 엄마 사랑해.
네.
네.
걱정할까봐 미안해서.
걱정할까 봐.
아, 미안해서 걱정하니까.
네.
아,
부모님이 실망하실까 봐, 걱정할까 봐.
걱정시키기도 싫고.
좀 근데 그 방금 전에 읽었던 건 좀 약간 슬프네요. 말해도 부모님이 이해를 못 하실 것 같다고.
네.
네.
음.
자, 말해도 부모님이 이해를 못 하실 것 같아서라고 쓴 학생. 예, 여기 있군요.
여기 있네요.
네.
용기를 내줬어요. 예, 본인 소개 부탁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자랑스러운 과중반 2학년 11반 김마음이라고 합니다.
와우.
왜 고민이 생기면 부모님께 말을 좀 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사실 어제까지만 해도 차에서 싸우고 왔거든요. 얘기하다가. 그래서 이렇게 싸우는 과정이 너무 힘드니까 사실 말을 잘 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뭘 얘기했었어요, 어제?
왜 연애 안 하냐?
예?
엄마가?
<laughs>
예?
왜 연애 하냐가 아니고?
아, 왜 안 하냐?
아, 진짜요? 와, 요즘
네.
응원해 주시는 거예요. 연애를 빨리 해라.
좀 많이 다르네요. 오.
그거
그래서 뭐라고 하셨어요?
안 하고 싶으니까 안 하는 거다 라고 하긴 했는데 그것뿐만 아니라 성적도 그렇고 사실 의견 차이가 되게 많이 나서 얘기를 안 합니다.
그때 어머니 반응은 어땠어요? 연애? 됐어, 내가 지금은 필요 없어. 막 이렇게 하면.
그런 사상을 가지고 살지 말아라.
그렇게 <laughs> 살지 마라.
굉장히 친구 같네, 그죠? 어머니랑 사이가 지금 친구 같고.
그러니까 왜 우리 딸 연애 안 해? 어머님의 이 이야기는 아우 우리 딸 이뻐 죽겠어 이 얘기거든. 너같이 이쁘고 착하고 좋은 애가 왜 연애를 안 하냐 이 이야기니까 엄마 어머님이 딸 사랑해 그 이야기예요.
아, 진짜 친구 같은 모녀 사이네요.
그러니까 아니 사이가 굉장히 부러운데 이런 얘기를 계속 할 수 있다는 게.
네.